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연입니다. 오늘은 358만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름 휴가 다녀오셨나요? 저는 가족과 함께 펜션 다녀왔습니다. 휴가철 코로나 조심하시고, 오늘도 배팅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없어 저 하연이가 온라인 카지 노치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하단 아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릴게요. 스피드 바카라의 방에서 배팅해보겠습니다. Okay, n m b e Let's get it. 5 for the player, 2 for the bank. I had a double turn of the shadow a n t banker. 1? 2? 2? 2? 2? 2? 2? 2? 2? 2? 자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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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노멀 버스. 굿나잇. 6포드 플레이어, 6포드 바. 아, 타이거 나오네요. 완전히좀괜찮다 타이거 나왔지만 여전히 통통불은 보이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플레이어자입니다. 플레이어, 플레이어 150만원 배송이 됐습니다. 아, 여깄다. 땡큐. 롬앤 버스. 굿. 와 타이가 나오네요 집중하겠습니다 타이가 두번 연속으로 나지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훌대로 황당한 공입니다 플레이어 150만원 배틀 입니다 나이스 풀리는 적중입니다. 연습 가보겠습니다. 평당으로는 함부로 보는 거 아니죠? 그래도 평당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한컷 80만 원 상승 대칭해 보겠습니다. Thank you, n m 아, 아, 여기서 아, 플레이어, 플레이어 대치도 플레이어 8이, 나오네요. 8이 나오네요. 플레이어 2개가 나왔죠. 트러스 구이 예상됩니다. 뱅커 자리죠. 뱅커 강승 올인. 등 해보겠습니다. 뱅킹. 나이스 r the p 중입니다이6세로 연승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e 박스 o r t 죠한번더 r 커 자리입니다. e 커한번더 e 승 l y m 팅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서 또, 타이가 나오네요. 오늘 타이 자주 나오네요타이가또 나왔지만 여전히 이박스해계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도 뱅커죠 뱅커 강이오게 해서, 이해보겠습니다이 와 타이가 나오네요 아, 그건 어렵네요 타이가 계속 나오지만 여전히 트럭스 나오는 자리도 보입니다 이번에도 런커 마찬가지로 뱅커 자리에서 뱅커 강승 올인 비팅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뱅커 내추럴 또나오네 수박스 그림이 나올 것으로 예상됐지만 차이가 엄청 나왔죠. 뱅커 하나 더 나와서 1, 일3 계단 그림 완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뱅커 150만원 배팅해 보겠습니다. 나이스. 뱅커 적중입니다. 아, 더 배팅하고 싶으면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3 13, 5 8주1313 마감했습니다. 오늘 타이 많이 나오고 통수도 나왔지만 강승 오랜 배팅 타이밍 잘 잡은 끝에 건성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강승 타이밍 잘 잡으셔서 건성하시길 바랄게요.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하단 아래 구성 댓글 통해서 문의 주시면 자연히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